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새 사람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실력을 일단 일정 수준 이상 쌓으면 더 많은 자본가들과 이제 만나는 사람들의 종류가 달라진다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사업가들을 만나서 이제 창업 같은 거 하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두려워하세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들을 만나도 망해도 개발자들이 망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왜냐면 어떤 사업 하나 하다가 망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 개발자들은 레퍼런스가 돼요. 근데 이제 이런 사업가들을 그럼 어떻게 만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제 입소문이 좀 많이 나요. 그리고 내가 좀 어느 정도 뭐 유명한 걸 좀 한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실력 있으면 어차피 이 사람은 어떤 방향으로든 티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하물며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구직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진짜 잘한다고 하면 막 많이 와요. 저는 이제 프리랜서 할 때 제안 많이 받았고, 그냥 회사 있을 때 이제 아는 개발자분 통해서, 그러니까 내부에 있는 개발자 통해서 이제 연락 오는 경우가 진짜 많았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알았는지 처음 보는 대표님이 이제 이상하게 연락 오는 경우도 많았고, 좀 독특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팀노바 운영하면서 학원생 중에 이제 뭐 북경대 출신 친구가 있었는데, 그 북경대 출신 친구가 어떤 대표님, 똑같이 북경대 이제 같은 인맥이 있는 그런 그 대표님이 이제 저를 소개시켜줘가지고 C2 해달라는 제안을 받은 적도 있었고, 저는 좀 그런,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냥 자기가 실력 있으면 그냥 계속 그런 제안이 계속 와요. 그러니까 개발자들은 워낙에 잘한 사람들에 대한 그 관대함이 워낙에 있고, 그러니까 제가 다른 분야는 잘 모르지만 이 분야에 있어서는 그냥 여러분들 그냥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공부에만 집중하세요. 왜냐면 그 다음에 인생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고만고만하면 연락도 안 와요. 그러니까 제가 뭐 어떤 일도 있었냐면, 그러니까 제가 그 옛날에 1km 그 팀에 있다가 벌써 한 10년이 넘었는데, 그러니까 1km 팀에 있다가 이제 이직을 했어요. 이직을 하고 다른 회사에 갔는데, 이제 거기 있던 이사님이 거기서 퇴사를 하신 거예요. 그분도 되게 스마트한 분이셨는데, 업계에서 나름 이제 업력도 있으시고 뭐 그런 분이셨는데, 그 회사 퇴사하시고 나중에 이제 연락이 왔어요. 근데 그때 1km 만들었던 친구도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랑 같이 자기랑 밥 먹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1km 친구, 그 만든 친구들이랑 이렇게 많이 친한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제가 그때 아무 생각 없어가지고 그냥 아, 네 이러고 이제 되게 뜨뜻미지근하게 제가 반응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그냥 회사 동료였던 사람들이 창업할 때 연락이 오는 경우도 진짜 많고, 뭐 어디서 돈 끌어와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남한테 이제 굽신굽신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 가서도 이제 제가 뭐 신입 때나 뭐 남한테 좀 아쉬울 때 그런 때는 이렇게 남한테 좀 낮은 자세로 좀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그냥 가짜는 거지 나중에 가면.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저 사람이 그 꼰대지 뭐 옛날에 얘기 많이 했잖아요. 막 이렇게 너가 그 자기를 여기에 너는 뭘 팔러 왔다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내가 아니 뭘 팔러 왔냐, 나는 그냥 면접 보러 왔지. <laughs> 그러니까 25살, 4살 땐가 얘긴데, 너 그따위로 얘기하면 우리 그 대표님이 재떨이 던질 거라고. 구로 디지털 단지 있는 그런 회사인데 아직도 기억나요. 진짜 진짜 뭐 같았거든요. 그 50대 아저씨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 그러면 경찰 부른다고 한번 던져보라고. 그리고 이랬거든. 근데 지금도 후회가 안 돼요. 그런 말 한 게. 차라리 그 꼰대들은 딱 그렇게 상대를 해줘야 돼. 좀 이렇게 가만히 있고 사람들을 막 순하고 이래버리니까 사람을 가짠게 보는 거지. 근데 이제 실력이 좋아지면 그런 사람들 만나도 그냥 아, 저 그냥 갈게요 이러면서 안녕 이러면서 쿨하게 나와도 되고, 애초에 그런데 면접 보러 가지도 않죠. 그리고 나를 대하는 사람들의 제스처 자체가 완전 달라져요. 그러니까 나를 엄청 이렇게 솜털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대해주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너무 이게 그 삶의 질이 달라진다는 게 거기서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팀노바 그 졸업생들이나 이런 친구들한테 굉장히 냉정하게, 실력에 있어서 굉장히 냉정하게 코칭을 하거든요. 야, 너 지금 그게 맞냐고 이러면서 막 되게 뭐라 그래요, 제가. 그래서 뭐 되게 뭐라 그러고 엄청 아무튼 되게 뭐라고 하면서 그 친구들을 압박을 할 때도 있고, 막 특히나 응용 2단계 학생들한테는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프로페셔널한 걸 원하는 게 그 다음에 얼마나 달콤함이 기다리고 있는지 잘 알기 때문이죠. 근데 그거는 본인들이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그 많은 대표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특히나 스타트업들은 좋은 개발자가 결국엔 그 회사를 먹여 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최근에 이제 키스튜디오 박찬명 대표가 리틀 피카소라는 작품으로 이제 어린아이와 관련된 심리, 뭐 그림 분석 모든 걸 인공지능 이런 어떤 전반적으로 이제 아마 엄청 큰 유니콘이 될 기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 박찬명 대표가 이제 특강을 와가지고 팀노바에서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일단 초기에 많은 스타트업들이 그러니까 왜 팀노바가 본인을 도와줬을 때 <clears throat> 많이 이득이냐. 왜냐면 팀노바가 그 리틀 피카소의 그 인공지능 기술을 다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리틀 피카소 인공지능 그 기술이 굉장히 복잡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엄청나게 복잡하고 아키텍처도 복잡하고 뭐 정말 돈도 많이 쓰고 정말 많은 개발자들이 거기에, 팀노바 모든 개발자들이 정말 한 대여섯 명 정도 되는 개발자들이 거기에 완전 뭐 올인해가지고 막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엄청 그것도 공들여서 하다 보니까 이제 투자 업계에서 그 나름대로 굉장히 좋은 평가가 내려진 거죠. 보통 이제 스타트업들이 망하는 이유가 그 곳들이 뭐 비전이 없거나 뭐가 잘못돼서가 아니고 그 작품을 만들어줄 좋은 개발자들이 없어서 문제가 생긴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그 작품을 만들어 줄 수 있을 만큼의 이제 수준이 돼야 되는데, 팀노바는 일단은 그 팀노바 이제 졸업생들이 이제 저를 이제 많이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업계에서 18년 정도 업력이 있는 개발자가 뒤에서 이제 조언을 해주고 있고, 이제 거기에 이제 개발을 지원을 해주고 있다. 이게 그 투자 업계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리틀 피카소 박찬명 대표가 직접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그래 잘 됐다. 그래 내 얘기 많이 해라. 많이 도와줄게. 내가 항상 그랬거든요. 그렇게 그게 이제 굉장히 이제 좋아서 지금 여러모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왜냐면 사실 뭐 지금 리틀 피카소 작품 자체도 굉장히 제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건 사실이라서 이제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은 초기에 이제 뭐 인공지능 이거 하는 거 어때? 우리가 해줄게 라고 한 것도 사실은 제 아이디어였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좋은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제 회의가 돼서 지금의 어떤 되게 아주 좋은 방향으로 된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막 수백억대 수천억대 부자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잘 되면, 이게 잘 안 되면은 뭐 그 다음 사업에서 잘 되면 되는 거고. 근데 어쨌든 이런 얘기를 해주는데 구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개발자한테 정말 기업들은 급신급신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옛날부터 이랬는데 10년 전에도 똑같았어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요새 뭐 쿠팡이 고연봉 막 이 얘기 나오면서 뭐 갑자기 이렇게 막 바뀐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안 그랬어요. 20년 전에도 그랬어요. 그 20년 전에 뭐 바람의 나라 리니지 만든 개발자분들 다 부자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개발자들은 소수라고, 그 당시에 그걸 할 수 있는 개발자가. 지금은 이제 관련 기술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 비슷하게 만드는 거는 그런 개발자들은 많겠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불모지 같을 때는 하나하나 커스텀을 다 했어야 됐거든요. 자체 제작도 해야 되고. 근데 그럴 때 만든 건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엄청나게 부를 가져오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런 개발자가 돼야만 하는 거죠. 그런 개발자분들 진짜 부자 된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런데 이런 시장 자체가 되게 어떻게 보면은 대놓고 펼쳐지는 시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가만히 있다가 알게 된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일정 수준, 그러니까 예전에 그냥 고만고만한 개발자였을 때는 이런 연락이 하나도 안 오니까 이런 세계가 있는지도 모르고 맨날 회사 원망, 저는 회사 원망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그냥 못하면 못하는 거다 생각했지만, 그냥 회사 원망하는 사람들한테 딱히 부정하지도 않았어요. 그래, 요즘 회사가 좀 문제가 있나? 나는 희생자인가? 이런 프레임. 드라마에서도 드라마 작가들이 회사도 제대로 다녀본 적 없는 사람들이 그런 그 어떤 뭐 막 그 소설 쓰는 것처럼 막 얘기하잖아. 해킹할 때 막 키보드 두드리면 막 해킹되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잠깐만 암호 풀게 하면서 뭐 3초 만에 암호 풀고 막 이런 거 솔직히 말도 안 되거든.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드라마 작가들이 만든 그 미생 감성에 취해가지고 이제 나는 희생자야. 나는 근로자는 희생자고 눈물의 희생자. 아, 근데 희생당하는 사람이 뭐 어디 가가지고 왜 구직을 하고 다녀? 그 말이 안 되잖아. 근데 희생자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가치가 있으면 그만큼 인정받는 사람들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우리 걔네 뭐 서비스 제공하고 우리가 돈 받는 게 왜 희생자야? 정정당당해도 되지. 근데 아무튼 그런 이상한 프레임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거기 있으면 노력 하나도 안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그지같이 사는 게 싫었고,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해서 열심히 진짜 했어요. 막 밤낮 남들 막 퇴근할 땐 저는 막 새벽 5시까지 하고 막 그렇게 하고 막 진통제도 먹고 막 별짓 다 하면서 진짜 막 정말 20대를 진짜 독하게 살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주말에는 맨날 학생들 가르치고 하면서 정말 일주일 내내 정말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제 인생이 일하다 끝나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지치는 인생이었긴 했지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연락들이 많이 왔었다는 거죠. 뭐 지금은 뭐 다른 연락이 오지만.
그러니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인생이라는 게 정말 너무너무 지치고 힘든 경험들이 많지만 내가 이제 그 엄청 성장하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한 2년? 2년이면 돼요. 1, 2년 동안 내가 미친 듯이 노력하면 사실 그게 막 10년, 20년 이렇게 걸릴 것 같은데 그러지도 않아요. 내가 실력이 좋아지면 보는 그 사고 체계 자체가 다 달라져요. 사람들을 보는 그 관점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막 보면은 어떤 때 보면은 이제 주식 투자도 똑같아요. 이제 막 개미들은 올라가라 올라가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정말 다른 관점으로 보는데 그 고수들은 또 엄청 부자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는 만큼 보인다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근데 아는 게 우리가 인위적으로 막 이걸 공부하고 이걸 공부하고 이걸 공부하면 좋아진다 이게 아니고 정말 많은 경험을 해야 되는데 많은 경험을 하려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약간 오타쿠에다가 조금 약간 안여대에다가 뭐 사회성 좀 떨어지는 사람도 그러니까 뭐 아무리 어디서 욕을 하고 뭐 어떻게 해도 팀노바는 실력으로 똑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 실력이 이래서 달콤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아니 아무리 욕을 계속 해도 뭐 연봉 7천 가는 애 사실이고 교육청에서 인증 다 해주고 교육청에서도 막 되게 놀라하시고 뭐 검증 아무리 하고 뭐 검증 같은 거 다 하고 객관적 데이터 다 갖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계속 그거 욕하는 사람들만 비참해질걸? 우리는 전혀 비참해지지 않아요. 요새 맨날 맨날 데려가니까 졸업생들이 맨날 데려가고 요새 자기가 셀프로 구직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좋은 연봉으로 가고 있는 추세고 그러다 보니까 전혀 뭐 데미지 1도 안 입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부자들 계속 부자 되는 거 잘못됐다고, 그러니까 부동산 계속 오르고 있는데 계속 떨어질 거 바라면서 부동산은 무조건 폭락해야 돼, 부동산은 거품이야 이렇게 계속 얘기하다가 뭐 거지 된 거랑 뭐 크게 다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을 부정을 하더라도 좀 공부를 하고 부정을 하든지 실력을 쌓고 부정을 하면 애초에 근데 실력 있으면 부정적으로 가지도 않아요. 실력 있으면 그냥 너무 나 좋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얼굴 예쁘거나 얼굴 잘생긴 애들이 정서적으로도 안 꼬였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얼굴이 좀 안타까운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좀 정서적으로 꼬일 때가 있죠. 그러니까 그게 좀 있어요. 상대방 그 성에 대해서 되게 꼬이는 사람들 보면 그런 경우가 되게 많죠. 왜냐하면은 이게 살면서 그런 성에 대해서 많이 사랑을 못 받아봤으니까. 보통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그 개발자 똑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잘하고 막 그래가지고 주변에도 자기한테 러브콜 보내고 자기한테 사람들이 다 잘해주고 대표님들이 맨날 우리 나랑 같이 하자 맨날 이렇게 오퍼 받는 이런 개발자들이 성격이 이렇게 막 어떤 그 마인드 자체가 이렇게 꼬일 확률이 되게 적죠. 그러니까 잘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동기부여 영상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